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38절에서 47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오순절에 말씀을 선포하여 너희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죄사함을 받은 후 성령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는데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들에게 어떠한 열매가 맺혀졌는가? 오늘 47절에 보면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 영적으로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성령의 선물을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어떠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될 것인지, 그리고 어떠한 열매가 맺혀져야만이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이라고 얘기하는지 증언하는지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하나님의 복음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뭐라고 합니까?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은 이후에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나타난다, 어떤 일들이 나타난다고요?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주관하는 그런 기적적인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돼야 되냐? 하나님의 영이 주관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다고 고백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하나님 나라의 <clears throat> 열매들이 맺혀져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열매들이 지금 맺혀졌습니까? 하나님을 찬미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모든 삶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에, 나의 창조주가 되시기 때문에, 나의 모든 존재를 붙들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나한테 잘해줘서 찬송하는 게 아니에요. 내 문제가 해결돼서 찬송하는 게 아니에요. 그 수준에서 하나님을 찬미하며 하나님의 성령을 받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가, 내가 누구인가를 진정으로 발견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왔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대리자로 세우셨구나. 하나님의 상속자로 세우셨구나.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구나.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하셨구나라고 그것을 발견한 사람들, 그것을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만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받는 것. 그래서 우리가 죄를 회개해야 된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가지고 있는 생각과 내 방식대로, 이 세상이 추구하고 있는 그 성공이라는 방식대로, 행복이라는 방식대로 이 세상의 것들로 살아가게 된다면 그것은 일시적으로는 성공으로 보일 수 있고 일시적으로 행복으로 보일 수 있을지 몰라도 그들의 영혼을 만족해 하는 행복의 그 정말 전 인격적이고 전 영웅적인 전 우주적인 행복한 삶으로 우리를 이끌 수 없다. 하나님 나라를 이끌 수 없다는 것을 발견한 것이 성서이기 때문에 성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너희가 생각하고 너희가 추구하는 방식으로 살지 말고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면 그 죄에서 떠나면, 죄사함이라는 건 뭡니까? 내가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다시 그 죄에 둥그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가겠다는 그 결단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됩니까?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은 하나님께서 값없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셨음이 그대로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그 역사들이 그대로 드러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떠나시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죄인 될 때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가 우리 눈들이 밝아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온 우주의 창조주시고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분이심을 발견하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는 것이죠. 그렇게 됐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들이 일어났는데 그 중에 가장 마지막 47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하나님을 찬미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계속적으로 우리의 삶에, 우리의 입술에, 우리의 말에, 우리의 이 생활에 계속적으로 그것이 드러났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우리의 창조주가 되셨음을, 나의 구원자가 되셨음을, 나를 지금도 붙들고 계시는 분이심을 발견했는데 이게 얼마나 기쁜 소식이냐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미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그들의 삶의 열매가 보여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삶의 열매가 보여지기 시작했어요. 그들의 삶이 어떤 삶으로 변했냐? 이전에 자신들만의 유익을 추구하고 자신들만의 유익을 위해서 이웃에게 친절한 것처럼 하면서 그 이웃을 뒤통수 쳐가지고 속여가지고 자신의 유익으로 가져오는, 때로는 그런 마음이 없을지라도 이웃과 이익관계에 딱 부딪혔을 때 내 것을 포기하지 못하고 이 이웃을 무시해버리는, 그리고 그 나의 유익을 취하는 그러한 방식들, 세상이 추구하는 방식들에서 떠나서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게 된다는 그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들끼리 끼리끼리 칭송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끼리끼리 칭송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이 임하셨을 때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든 믿지 않는 사람들이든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구조가 드러났을 때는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나라의 구조를 보고 그 사람들이 감동하고 그 사람들이 칭송하게 되고 그 사람들이 기뻐하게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통하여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전해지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 웨슬리가 영국의 옥스퍼드의 교수였잖아요. 그죠? 조그만 책들, 소책자들을 써가지고 엄청난 저작권을 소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수입이 어마어마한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죽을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자기 책상에 자기 관을 옮길 사람들의 그 여비, 그 일한 그 가격만 딱 남겨놓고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이 있었을까요? 요한 웨슬리 같은 경우에도 자기 자식들에게, 가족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그러한 충분히 그러한 여건들도 됐을 텐데 그는 그의 죽음 마지막에 그러한 일들을 행하면서 죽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한 웨슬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엄청나게 나타나는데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그 당시에 영국의 그 성공회가 부흥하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성령을 받은 사람이 늘어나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어요? 사람들이 죄수를 경찰서에 안 데려가고 그 집회에 데려왔다는 거예요. 예배에 데려왔다는 것입니다. 저 성령 받으면 사람이 변하는구나. 경찰이 필요 없는 세상으로 가는구나. 범죄자가 없는 세상이 되는구나. 그것을 감옥에 가두고 그들을 격리하고 그런 사람들은 다 걸러내고 우리끼리만 착하게 잘 살자고 하는 그런 세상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온 백성이 칭송하는 일이 일어나는구나 라는 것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현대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받았고 하나님의 성령에 충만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얘기하면서 살아갑니다. 많은 부분들을 또 그곳에 열심으로 봉사하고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열매가 어떻습니까? 그들의 열매 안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라는 것이 맺혀지고 있는가? 우리는 이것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된다는 것을 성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나느냐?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들에게는 온 백성에게 칭송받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의 구조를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구조라고 얘기하는데 왜 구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하나하나 연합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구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인데 마치 내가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내가 빠지면은 이 구조가 다 무너져 버릴 거야 라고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 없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 일은 나만 해야 돼. 다른 사람이 하면 안 돼. 라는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아무에게도 정보를 주지 않습니다. 아무에게도 다른 일들을 같이 하려고 공유하지 않습니다. 나 혼자 이 일을 해서 내가 한 것을 보여내야 된다는 것, 그 성과주의에 갇혀가지고 그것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려고 하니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까요? 안 이루어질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당연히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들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하면 더 확장될까 하는 것을 기뻐하고 하나님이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그 구조가 드러났을 때 그것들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방향을 추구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그 방향을 추구하며 살고 있는가? 내가 사역이라고 하면서 때로는 직장에서 일을 하면서 현대 직장 그 기업들조차도 현대 사회에서 기업들조차도 현대 사회의 패러다임으로 그들의 의식 수준이 올라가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면 이 성서에서 이야기하는 구조를 따라가고 있어요. 리더십이라는 것이 나 혼자 이것을 끌고 가는 것이 리더가 아니라는 것을 이미 발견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유명한 CEO들, 빌 게이츠, 페이스북의 창시자, 마크 저커버그, 애플의 창시자 스티브 잡스, 이런 사람들 모든 그런 권위와 벽을 깨버리고 모든 직원들에게 다가가서 모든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관계의 장들을 열어놓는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뒤에서 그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그 구조를 만들어내며 그들의 기업이 얼마만큼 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성장합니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구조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수님이 그렇게 이 땅에서 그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섬김의 리더십. 앞에서 끌어갈 테니까 나를 따르라 라는 것이 아니고 나를 따르라는 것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이에요? 내 삶대로 너희들이 살 수 있도록 내가 뒤에서 밀어줄게. 내 삶대로 너희가 살 수 있도록 내가 뒤에서 너희를 안고 가줄게. 조금 넘어질 것 같으면. 어린아이들 자전거 배울 때 어떻습니까? 자전거 배울 때 그 자전거 딱 뒤에서 밀고 붙잡고 있으면 든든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열심히 좋다고 타고 갑니다. 그러다가 그것을 놓은지도 모르게 어느 순간 혼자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그 상태까지 도달한다는 것이죠. 영적인 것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이 땅에 우리의 삶의 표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 이 어떤 삶이냐, 예수님의 제자된 삶이 어떤 삶이냐, 예수님의 삶을 살아낸다는 것이 어떠한 삶이라는 것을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그것은 어디에서부터 시작하냐? 우리의 선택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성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유익과 나의 이 조직들이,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내 주위의 수많은 커뮤니티들이 하나님 나라의 구조로 변형되어져 가는가, 변화되어져 가는가, 계속적으로 변화되어져 가면서 성장하는가, 아니면 내가 없으면 안 될 구조로 만들어버리면서 그것을 마치 하나님 나라의 구조라고 얘기하면서 살아가는가라는 것을 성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이 주도적으로 하는 일에 사람들은 어쩌면 동의할 수는 있습니다. 따라갈 수는 있습니다. 그 사람이 영향력이 있는 것 같아 보여서 그 사람의 일에 동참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에 모든 사람이 그 일을 칭송하지는 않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서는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라고 성서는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5장 12절에 똑같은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감과 표적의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마다 다 마음을 같이하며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라고 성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성령을 받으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누가복음 4장 14절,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라고 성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칭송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칭송하게 그냥 자기들도 모르게 입에서 터져나오는 겁니다. 그들의 고백이 터져나오는 거예요. 이삭에게 고백이 있던 아비멜렉과 같이, 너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네. 정말 함께하시네. 자신도 모르게 그 고백을 하면서 이삭에게 달려와서 우리가 서로 계약하자. 이삭을 배척하고 그렇게 우리를 떠나라고. 너 부자니까 너 오면 우리한테 손해야. 떠나. 그렇게 몰아냈던 아비멜렉이 이삭의 행보를 보고 이삭의 삶을 보고 그에게 다시 다가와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나와 계약하자라고 얘기했던 그 성서의 증언을 우리는 발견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6절 같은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라고 빌립보서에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이것은 인간이 얘기하는 착한 일이 아니에요. 내가 저 사람에게 저 사람 구미에 맞게 입의 혀처럼 네, 네, yes, yes, 네, 그래요.
내 마음속에서는 자유함이 없는데, 내 마음속에서는 그것에 동의하지 않는데, 때로는 아니면 내가 뭔가 유익이 있어가지고 내내 하고 있는 그 상태인데 그것을 마치 착하다라고 이야기하는, 평가하는 이 사회의 기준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서는 착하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어떤 것을 하나님께서는 착하다고 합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착한 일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일이 착한 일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착한 행동을 해서 사람들 앞에 내 겸손하게 네, 이 겸손도 하나님께서는 시험해 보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진정한 겸손이냐, 아니면 너 잘 보이려고 하는 겸손이냐는 것이죠. 과연 우리는 어떠한 삶을 추구하면서 살고 있는가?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그것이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성서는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하나님께 올 수 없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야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올 수 있다라고 그리스도께서는 분명하게 증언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내 삶 가운데 수많은 선택의 순간이 있을 때 나의 유익을, 순간적인 유익을, 내 생존을 위해서 내가 사람들 앞에 뭔가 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 때문에 나 그 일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그것들이 조금은 가려워질지라도 하나님의 높이심과 하나님의 낮추심을 알고 하나님께서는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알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날을 고대하며 걸어가고 있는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믿음으로 여러분들의 유익들을 포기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은 것들을 선택하지 않는 그 용기의 결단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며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30배, 60배, 100배, 1000배, 10,000배 더 많은 복들로 풍성하게 채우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것 또한 성서의 법칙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복들이 흘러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그 복들과 인간이 만들어낸 성공은 순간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오히려 그들에게 독이 될 때도 많습니다. 그들의 자녀들에게 독이 될 때가 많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이 자기가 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수많은 사회 속에서, 가정 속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성서가 왜 진리이냐? 하나님이 왜 창조주시냐? 하나님의 법칙대로만 살아갈 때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때만이 우리의 삶에 진정한 행복과 진정한 풍요와 진정한 하나님이 높이심이 드러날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8절에서 47절의 말씀에서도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 모든 먼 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모든 사람들, 하나님이 이끄시는 모든 사람, 그 모든 사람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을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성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누구든지 안에 어떻게 내가 포함될 수 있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나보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하나님께로 올 수 없다라고 예수님은 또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 그 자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예요? 내 죄를 회개하고 씻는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씻어진다. 주님이 나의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나는 변하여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라고 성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내가 원하는 것으로 선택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는 정말 변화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회개해서 하나님께 세례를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았다고 이야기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 만들어내는 수많은 구조물들, 우리가 선택해서 만들어낸 게 다 구조물들이에요. 우리의 삶의 관계들, 이게 다 구조물들입니다. 보이는 구조물만이 구조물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를 온 집이라고, 온 건물로 표현하고 있는 성경을 보셔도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드러나야 된다. 그것이 드러나고 있냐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뤄간다고 했던 사도 바울의 그 고백을 붙들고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나의 구원들을 이뤄가고 있는가? 내가 기도하고 찬송하고 있는 자리에 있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일들을 선택하는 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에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했으면 삶으로 나와서 내가 선택해야 되고 내가 어떤 구조를 만들어내야 될 때, 그때 바로 용기 있는 선택을 통해서, 나를 포기하는 선택을 통해서 온 조직들이, 온 관계성들이 하나님의 열매가 맺히는 구조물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나를 헌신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헌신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왜 자신들의 소유를 다 팔았을까요? 다 함께 모여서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내 것이라는 개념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알아차린 사람들, 발견한 사람, 그 상태를 발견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에요. 이 사람들이 의지적으로 내 거를 팔아가지고 갖다 바치는 그런 일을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미 이들은 이 세상이 어떠한 구조로 만들어져 있고 어떻게 하나님의 현실들이 이루어져 있는 것을 발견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이 현실에 이루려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결단한 사람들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내 것이라는 것이 없어졌다는 것이죠. 내 소유, 내 명예, 내 은사, 은사까지도 마찬가지예요. 은사가 자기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선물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뻐겨요. 돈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돈이 많으면 뻐겨요. 왜? 하나님의 공급하심인데 마치 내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 개념에서 벗어난 사람들, 그 가치척도에서 벗어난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성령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날마다 마음이 합해진다. 왜 합해져요? 서로도 합해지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합했기 때문에 우리들의 마음도 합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고 하면서 서로 비방하고 서로 못 죽여서 안달이고 서로 저 사람 못 몰아내서 안달이고 이런 일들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 우리 조직 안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 때 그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문제를 가지고 그 누룩들을 퍼뜨리고 있다면 그 영향력을 가진 운전자들은 이것을 운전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사람들이 돼요. 권한을 가진 사람들은 그 운전대를 내려놔야 된다는 것을 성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얘기했던 것도 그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그렇게 독사의 자식들라고 얘기했던 것도 그러한 이유입니다. 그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왜 그런 얘기를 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에 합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들의 삶이 행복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멸망으로 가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의 마음의 근거가 되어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전해주고 계신데 우리는 어떻게 결단하며 살아가고 있냐는 것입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 가운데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결단의 열매들이 맺혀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를 통해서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 그러한 결단의 열매들이 맺혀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 사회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그리스도인들 안에 하나님이 정말 살아있구나 라는 그 기적의 능력들을 우리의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보여내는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풍요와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들, 공급하심의 역사들이 드러나는 우리가 되기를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을 더하게 하셨던 그 그리스도의 능력들이 우리의 삶에 드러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